안녕하세요. 등산의 맛입니다. 피곤한 저녁 집에 들어서면 아무것도 생각하고 싶지 않죠. 저녁을 먹긴 먹어야겠는데 뭘 먹지? 고민되시죠? 오늘은 제가 오 분이면 금방 완성되는 아주 간단한 눈꽃 계란 볶음밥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로 대파를 송송 썰어주세요. 대파 계란으로 그 누가 해도 백 퍼센트 완성입니다. 두 번째, 볼에 계란 두 개, 소금 한 작은술, 밥 한 공기를 섞어주세요. 된밥이나 찬밥으로 해야 고슬고슬 볶음밥이 완성이 돼요. 세 번째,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파향이 나게 볶아주세요. 파 속에 있는 알리신을 소환하세요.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날려줄 거예요. 대파는 항암 채소이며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하여 피로 회복과 노폐물을 배출시켜 비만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 네 번째, 팬에 계란밥을 넣고 중불에서 볶아주세요. 간장 한 큰술에 조미료 대신 참치액 한 작은술을 넣어 불맛에 깊은 맛을 더해보세요. 참치액은 많이 넣어주면 우동 국물 맛이 나니까 조금만 넣는 게 포인트예요. 참치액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는 만능 요리이고요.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. 고슬고슬 달달달 정신없게 볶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불을 끈 후 참기름 한 작은술을 넣고 완성해요. 저는 슬쩍 단무지도 넣어봤어요. 짜잔! 계란 볶음밥 완성! 파마산 치즈로 솔솔 눈꽃이 내려와요. 대파 계란으로 이렇게 멋진 한 끼가 되었네요. 취향에 따라 케찹, 스리라차 소스도 함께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계속 먹고 싶은 맛이네요. 오 단계 초간단 요리죠? 무더운 여름밤을 시원하게 해줄 시원한 맥주도 한 잔 추가요. 제가 알려드린 오 단계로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. 참 잘했어요. 이것저것 만드는 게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